오늘 우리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오 장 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오 장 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이십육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왕 웃시야 제삼십구 년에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한 달 동안 다스리니라. 살룸의 남은 사적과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유다왕 아사랴 제삼십구 년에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십 년간 다스리며 앗수르 왕 불이 와서 그 땅을 치려하매 므나헴이 은 천 달란트를 불에게 주어서 그로 자기를 도와주게 함으로 나라를 자기 손에 굳게 세우고자 하여 강탈하여 므나헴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의 왕 아사랴 제오십 년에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 년간 다스리며 그 장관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반역하여 사마리아 왕궁 호위소에서 왕과 아르곱과 아리에를 죽이되 길르앗 사람 오십 명과 더불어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었더라. 브가히야의 남은 사적과 그가 <clears throat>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않아. 아멘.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은 자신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친밀하시며 또 언약을 알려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며 기도할 때에 우리 모두에게 우리 하나님이 좀 더 가까이 다가오시며 한층 더 가까이 다가오시고요, 언약의 말씀을 오늘도 새롭게 우리에게 알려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다가오심이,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도 우리에게 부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되 잘했던 예후에게 하나님이 언약을 주셨습니다. 사 대까지 그 왕위가 보존되리라는 언약을 주셨습니다. 근데 그 언약이 끝나자마자 아니나 다를까 이스라엘은 악과 혼란의 온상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어떤 나라든 어떤 공동체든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악과 혼란의 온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한 명의 왕 아사랴 또는 웃시야, 이름은 자꾸 바뀌는데 아사랴, 웃시야 같은 사람입니다. 한 명이 통치하는 기간에 북이스라엘은 네 명이 왕위가 교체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교체도 아니에요. 왕을 죽이고 올라서서 또 신하에서 또 죽임당하고 다른 사람으로 대체되는 이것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만 보더라도 스가랴를 죽인 살룸이 한 달 통치하고 또 그를 므나헴이 죽여요. 그다음에 십 년 후에 아들 브가히야가 왕에 올랐지만 이 년 만에 또 그의 신하 중에 하나인 베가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이렇게 네 왕이 죽이고 죽고 죽임 당하고 하면서 왕이 되는 과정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각 왕, 그 각 왕에 대한 기록이 워낙에 짧다 보니까 또 기억에 남을 업적이 하나도 없어요. 없다 보니까 성경을 열심히 읽은 분들이라도 익숙하지 않은 이름들이, 생소한 이름들이 쭉 나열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을 보면 살룸은 스가랴를 죽였죠. 그리고 호기롭게 왕이 되었습니다. 이 죽인다는 건 뭘까요? 마음에 안 들죠. 내가 하면 잘할 수 있을 텐데. 그래서 죽였습니다. 호기롭게 왕이 되었지만 별것 없었어요. 한 달 만에 죽임을 당합니다. 므나헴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 장면이 십오 절에 나옵니다. 그래서 십육 절을 보니까 그렇게 호기롭게 왕이 된 또 므나헴은 만행을 저지릅니다. 사마리아에 갔는데 자기를 받아들여주지 않는, 그 성문을 열어주지 않는, 즉 왕으로 인정해주지 않는 사람들을 학살한 겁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되겠다고 한 작자가 그 백성을 죽여버린 거예요. 그것도 어디 누구까지 죽였다고 하죠? 임산부까지 죽였습니다. 업적은 하나도 없이 살육의 현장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학살을 거쳐서 왕위를 차지했는데 십 년 동안 다스린 것이라고는 그 북이스라엘의 올가미 같은 것 있죠. 여로보암의 죄. 그 안에서 평생 떠나지 않았던 것, 그게 전부입니다. 보통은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것만 해도 충분한데 평생이라는 단어를 붙여가지고 얼마나 순수하게, 역설적인 표현이죠, 얼마나 철저하게 여로보암의 죄에 머물렀는지를 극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평생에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못했습니다. 그 여로보암이라는 것이 그 나라가 그 왕으로부터 시작되다 보니까 우리 월요일 화요일도 계속 들었지만 올가미와 같아요. 그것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도무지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학살을 거쳐서 왕위를 차지하고 십 년 동안 다스린 므나헴이 했던 것이라고는 평생 여로보암에서 벗어나지 않고는 또 살룸을 죽일 때는 나름 용감해 보였습니다. 백성을 학살할 때는 힘없는 백성을 학살할 때도 나름 용감해 보였어요. 용감 무쌍해 보인 겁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이 앗수르, 강대국 앗수르가 위협을 가하자 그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그것이 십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앗수르 왕 불에게 얼마를 바쳤죠? 은 천 달란트를 바쳤습니다. 은 천 달란트는 대체 얼마일까? 제가 지금 얼른 계산을 해봤는데 은 한 달란트는 삼천 세겔입니다. 그럼 은 천 달란트는 삼백만 세겔입니다. 근데 이, 이 세겔은 사일 품삯입니다. 이 사일 품삯이니까 은 천 달란트는 천이백만 명의 하루 품삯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그 당시 하루 품삯을 오만 원 정도로만 계산해도 약 육천억 원이 됩니다. 육천억 원이나 되는 돈을 앗수르에게 얼른 걷어서 바친 겁니다. 어디서 걷었어요? 이십 절 보니까 부유한 사람들로부터 오십 세겔씩 걷었습니다. 오만 원이라고 계산할 때 오십 세겔은 약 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오십 세겔씩 걷어서 육, 육천억을 만들려면, 즉 삼백만 세겔을 만들려면 육만 가정으로부터 천만 원씩 걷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육만 가정이 돈을, 그 많은 돈을 순식간에 빼앗긴 겁니다. 대체 무엇을 위해서요? 물론 명분을 만들었겠죠. 그냥 막 빼앗았겠습니까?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이 나라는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야 한다. 있는 자들이 좀 내야 한다. 내놓아야 한다라고 했겠죠. 그래서 그런 명분을 가지고 막 끌어모았을 겁니다. 하지만 열왕기서는 그의 목적을 정확하게 꿰뚫고 있죠. 사실 하나님의 그의 목적을 정확하게 꿰뚫고 있는 겁니다. 그게 십구 절 후반에 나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뭘 하려고요? 그리고 자기를 도와주게 함으로 나라를 자기 손에 세우고자 하여. 이게 그의 목적이라고 열왕기서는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이 얘기를 하면서 돈을 걷진 않았을 거예요. 당연하죠. 이 므나헴은 돈을 걷어내면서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명분을 분명히 내세웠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말하지 않는 겁니다. 앗수르가 자신을 돕게 해서 이스라엘을 도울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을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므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도우실 유일한 분이신데 강대국에게 있는 돈 없는 돈 강제로 다 끌어모아서 강자의 환심을 사려고 시도했습니다. 뭘 이루려고요? 후반절, 나라를 자기 손에 굳게 세우려고요.
나라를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대신 자신이 손에 딱 틀어쥐고 그 나라를 꽉 강력하게 장악하고자 한다라는 전형적인 표현입니다. 나라를 내 손에 굳게 세운다는 말은 내가 그 나라를 꽉 부여잡고 내가 그 나라를 장악하고 내가 강력하게 틀어쥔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돈을 모아서 그가 하려고 했던 것은 그 나라를 더욱더 강력하게 내가 장악하려고 했던 목적에 불과했던 거죠. 하지만 거둘 때는 그렇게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 말을 하나 하지 않았을 겁니다. 속셈을 가지고 있었겠죠. 하지만 하나님에 의해서 그 속셈은 어, 들통났습니다. 열왕기서에 그렇게 기록되는 겁니다. 그렇게 그런 결과를, 그런 일들을 행했더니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나라는 도탄에 빠졌겠죠. 하나님의 도움, 주권을 의지하지도 않고 인정하지도 않고 육천억 원에 해당되는 돈이 순식간에 나라에서 빠져나갔으니까 나라의 살림살이가 어떻게 됐을까요? 나라 형편이, 꼴이 어떻게 됐을까요? 뻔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기울 대로 기운 나라를 이어받은 아들 브가히야가 이 년 동안 가르, 이 통치를 하는데 잘해도 지금 모자랄 판에 그 역시 이십사 절을 보니까 또 여로보암의 죄에서 허우적거리다가 끝나고 맙니다. 그래서 장관의 아들 베가에게 비참하게 죽임당하는 내용이 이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후 이후에 북이스라엘은 왕의 자리를 탐하는 신하가 왕을 죽이고 또 그 자리를 또 다른 왕이, 다른 신하가 차지하는 양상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내가 왕이 되면 좀 낫겠지라는 생각으로 호기롭게 왕의 자리에 오르지만 방법이 약했잖아요. 왕의 자리에 서는 방법이 너무나 약했지 않습니까? 다 거기서 거기였습니다. 성경 열왕기서는 그런 왕들에 대한 평가에 지면을 말이 많이 할애하는 것조차 아깝다는 인상을 줍니다. 아주 짧게 기록하죠. 하나님이 마치 그들을 아주 하찮게 여긴다는 느낌을 줄 정도입니다. 여러분, 원래 왕의 자리는 기름 부음의 자리입니다. 즉 하나님이 세워주셔야 하는 자리고 하나님이 세우시는 자리이죠. 그래서 원래 뭐 왕의 자리가 아니더라도 살다 보면 뭐 예나 지금이나 왕가뿐 아니라 사람 사는 곳이라면 내가 올라서기 위해서 남을 뭉개는 것, 남을 어떻게든 끌어내리는 양상은 어디든 있어 왔습니다만 적어도 왕은 그러면 안 됐습니다. 누가 아무래도 나라를 다스리는 왕의 자리는 하나님이 세우시는 자리이므로 기다려야 하는 자리였습니다. 그걸 억지로 찬탈하니까 그 결과가 뻔한 거죠. 오늘 본문은 그래서 그런 왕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세우십니다.
하나님이 세운 자들은, 그들은 누구의 도움을 얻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도움을 얻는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세움받은 자는, 하나님을 세움받은 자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은 천 달란트로 되질 않아요. 하나님의 세움을 받은 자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세움을 받은 자를 견고하게 하는 건 그럼 누구입니까? 나의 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손아귀에 잡혀 있어야 합니다. 때로 물론 이 사실을 알고는 있죠. 있지만 가끔은 내가 좀 영악하게 움직여야 하나님이 예비한 자리를 꿰찰 것 같고, 나를 도우신 하나님이라 고백할 수는 있지만 급하면 또 계산해 보면 또 쫓기다 보면 유력한 이에게 도움 청하는 게 빨라 보일 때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손아귀에 맡긴다고 하면서도 실제는 내가 장악하고 내가 지배해야 상황이 더, 나라가 더 안정적, 안정적이겠구나 싶을 때가 있습니다. 뭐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얼른 사람에게 의탁하고, 저도 얼른 좀 더 작전을 잘 짜야 어떤 자리에 오를 것만 같고, 저도요, 내가 좀, 제가 좀 장악해야 이게 좀 안정적일 텐데 하는 생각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저를 비롯해서 모든 이들을 향해서 바라고 믿는 것이 있습니다. 흔들릴 수 있어요. 흔들릴 수 있지만 저도 그렇고 우리는 결국 하나님의 세우심, 하나님의 도움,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손을 결국엔 선택할 거라 바라고 믿습니다. 왜요? 북이스라엘의 암울함 속에서도 일하셨던 하나님이 우리의 왕, 우리의 모든 삶의 주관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도무지 희망이 없는 북이스라엘 이 네 명의 왕, 이거 그냥 바로 멸망시켜도 하나도 이상할 것이 없지만 하나님은 그 나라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존속시키십니다. 그 어둠 속에서도 빛을 밝히시며 일하신단 말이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왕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순간 또 우리가 이곳에 앉아있다는 이 사실, 또 우리가 하나의 교회로 묶여있다는 이 현재 이 사실, 또 내게 일어난 이롭거나 해로운 모든 상황들, 이런 것 어떤 것 하나 예외 없이 우리를 세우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그의 손에 쥐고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이 상황 속에서 일하실 줄 믿습니다. 어떤 것 하나 하나님의 주권에서 벗어난 일이 없습니다. 우리를 세우신 하나님, 하나님, 오늘도 우리 손에 우리를 올려, 하나님의 손에 우리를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이게 오늘 본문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만나는 하나님입니다. 우리를 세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그 하나님의 손에 우리를 온전히 올려드리는 이 시간, 그러면서 그의 도움을 바라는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고 인정할 때에 오늘 서두에 축복했던 말씀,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아멘. 오늘 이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으로 만나게 되며 이 하나님을 우리가 오늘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하나님과 오늘 하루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우리의 유일한 도움이 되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주권을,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겠습니다. 우리를 도우실 자 하나님이시며 우리를 세우신 자 하나님이심으로 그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의 손에 우리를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도우시며 우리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한마음으로 우리를 세우신 하나님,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 우리를 붙들고 계신 하나님, 우리 기도에 기울여 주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아버지께 기도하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하나님.